지금 새로운 정부가 국방개혁 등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과연 우리 대한민국의 군복무가 공평한가 하는 문제를 한번 좀 얘기해 보고 싶습니다. 우선 군복무 자체가 남성들만의 그런 의무로 되고 있는데 과연 이게 맞는지 한번 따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남성들만 18개월, 24개월, 36개월 이렇게 복무하던 시절은 이제 지나간 게 아니냐. 남녀가 공평하게, 반드시 군복무가 아니더라도 여성들도 어떠한 형태든지 사회에 기여하는 이러한 형태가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컨대 이스라엘 같은 경우도 남녀가 모두 복무한다고 하지만 여자들은 한 60% 정도가 복무를 한다고 합니다. 결혼을 했거나 자녀가 있는 여성, 또 결혼을 할 예정인 여성들은 군복무를 시키지 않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결혼을 하고 애를 가질 수 있도록 그런 여건을 마련해 주는 게 아닌가 저는 싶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군대 가고 여자는 애를 낳아라 이렇게는 할 수 없지만 이스라엘처럼 이런 제도를 만들어 놓는다 그러면 비슷한 효과를 나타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성들이 전투병과에 가서 무거운 군장을 메고 탄약통을 들고 이러는 것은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여성들이 전투를 하고 나라를 지키는 방식도 많은 변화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죠. 특히 AI가 지금 도와주고 또 드론이 있고 로봇이 있는 이러한 전장에서는 더욱 그럴 거라고 봅니다. 이 문제 외에도 더 심각한 것은 사회 지도층들이 나라를 지키는 데 있어서 앞장을 서야 된다는 겁니다. 여태까지는 돈이 많거나 또 돈이 많기 때문에 과외 공부를 많이 해서 좋은 대학을 가거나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육군을 잘 안 갑니다. 주로 해공군을 많이 가고요. 그 다음에 육군을 온다 하더라도 소위 말해서 행정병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전방 가는 일은 거의 없고요. 요즘은 좀 낮았다고 합니다만, 저는 그래서 이 제도 자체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육군 외에 해공군에 지원을 하되 거기에 학벌 위주로 선발하는 이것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군복무를 하게 되는 나이가 되면 해공군을 지원하되 해공군에서도 자기네들이 학벌 위주로 선발하는 것이 아니라 무작위로 카투사를 뽑는 거랑 비슷하게 하든지 하는 방안을 한번 고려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일정 소득이 높거나 또 학력이 있거나 특히 장차관을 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은 자기 자식들은 무조건 최전방 가서 전투병으로 복무를 하든지 격오지에서 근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야 사회 지도층과 사회에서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가장 어려운 일을 하고 나라를 최전선에서 앞장서서 싸워야 이 나라가 이게 제대로 된 나라지, 그렇지 않고 많이 배운 사람, 돈 있는 사람은 복무를 안 한다든지 또 무슨 특히 그 산업체의 요원들 이런 걸로 빠진다든지 이렇게 한다는 것은 이것은 벌써 국가를 내 손으로 지키겠다는 그러한 정신이 부족하다고 저는 봅니다. 국방개혁을 지금 논하고 지금 사람이 부족하다 이런 거를 논하는 이 와중에 정말 이 정부가 꼭 필요한 개혁을 한다 그러면 우선 이 문제부터 좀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사회를 리드해 나갈 사람들, 우리 사회에서 가장 혜택을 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 이런 계층들이야말로 최전선에서 최전방에서 앞장서서 나라를 지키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주십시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